그러니까 선우입니다. 오늘은 제품을 소개할 게 아니라 레고는 조금 이따 소개할 거고요. 오늘 소개할 먹는 제품은 바로 이 삼각김밥입니다. 제육볶음 삼각김밥이에요. 원래 전주비빔 삼각김밥을 살려고 그랬는데 제육볶음 삼각김밥을 산 이유는 바로 더블 삼각입니다. 여기에는 치즈 닭, 닭갈비가 있는데 그건 동생한테 줬어요. 나눠 먹어야죠. 네, 이천십오 년 이월 십구일, 십구일에 만들었고요. 정확히 이 단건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보시자면 주마, 주마 잡혀라. 됐다. 쌀이 삼십삼 점 오구 퍼센트, 국산 동정육 이 점 사오 퍼센트, 국내산 조미김 영 점 구 퍼센트, 김 국산입니다. 냉장 보관소 즉석 섭취량 백 그램, 백칠십이 칼로리라고 합니다. 여기 열량 있고요. 한번 한번 뜯어볼까요? 이게 이마트에서 산 거라서 이마트 가서 오늘 또 레고를 샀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어, 쓰레기는 한 곳에다 모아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김가루가 좀 묻었네요. 이렇게 생겼는데 뭐 안을 조금 보시자면 안에는 안 보여요. 왜냐? 거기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번 먹어볼게요. 여기에 물도 갖고 왔습니다. 일단은 물 한 잔 먹을게요. 먹을게요. 일단 속은 안 먹었는데 밥이랑 김이랑 먹었는데 그냥 김이 짭조름해요. 전 전자레인지에다가 안 데워 먹는 성격이라 밥이 약간 좀 쫀득쫀득한데 떡인 것 같은데? 밥이 조금 떡졌어요. 밥이 줌이 잡혀야 되는데 됐다. 밥이 보이시죠? 좀 고슬고슬합니다. 안에를 한번 먹어볼게요. 약간 좀 매콤하네. 매콤해요. 그렇게 매콤하진 않은데, 음, 근데 좀 약간 좀 매콤하네요. 음, 그래요.
근데 맛있네요. 뭐, 왜냐면, 이게 밥, 이 삼각김밥 만든 이유가 바쁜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빨리 챙겨 먹을 수 있는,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거를 만들어낸 이게 삼각김밥이잖아요. 네, 아주 맛있네요. 이거 제육, 제육볶음. 네. 근데 이거 이마트에서만 파는지 아니면 시중에서 파는지 모르겠네요. 음. 아무튼 제육볶음이 많이 들어있긴 한데, 음. 음, 맛있네요. 어, 물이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. 아, 어, 어. 물 흘렀음. 물 흐름. 물을, 물이 흘렀어요. 네, 그냥 이렇게 하고 먹읍시다. 나중에 닦을게요. 네. 다 먹어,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이게 제육볶음인데 안에 고기가 살짝 살짝 들어있네요. 많이 들어있진 않고, 보시면 지금 여기 이렇게 이 고기 손 씻었습니다. 손 씻었어요. 여기 있습니다. 아시죠? 네.
자,
음, 음.
면 먹는다.
네, 아, 맛있습니다. 저희 동생이 들어와서 사이다 좋네요. 사이다. 역시 착한 내 동생. 아, 맛있네요. 네. 한 입 먹고 끝내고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네, 됐습니다. 물 좀 닦느라고. 아, 네, 아주 맛있습니다. 네, 일단은 별점을 드리자면, 별점은 앞으로 저의 별점은 잠깐만요. 열 개의 별점이 있습니다. 별점 있잖아요? 여기 색칠을 할게요. 오늘의 별점은 오늘 별점은 육 점 드리겠습니다. 하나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 점 드릴게요. 아주 시중에서 아주 맛있었고요. 어, 이렇게 음, 그 뭐냐, 음식도 아주 적당하게 잘 들어있었고, 네, 좋네요. 그러면 지금까지 선옥의 먹방 콘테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